위에 번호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어. 이제 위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번호가. 어, 번호 바뀌었어요. 어, 번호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거 배우는 거죠. 그쵸? 네, 새로운 거. 어. 이번 뭘 보냐? 어, 그 다음에 저 입결에서 뭘 봐야 되냐? 여기를 보는 겁니다. 여기 뭐죠? 음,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어. 충원 합격 순위를 확인을 하는 겁니다. 네, 충원 합격 순위를 확인하는 건데, 저거 충원 합격이 맞냐고, 어, 꼭, 꼭, 꼭 쓰셔야 되는 학교는 대학에 좀 문의를 하셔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올해는 그런 대학이 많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올해는 거의 대부분 저게 충원 합격 순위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작년까지 같은 경우는 저걸 이제, 어, 열 명 모집에, 어, 열두 명이 충원이 됐다. 그럼 저기다 이십이라고 써놓은 학교들이 꽤 많았거든요. 예, 근데 올해는 십이라고 보통 다 쓴 것 같아요. 어, 십이라고 보통 다 쓴 것 같아서, 예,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조금 의심이 들거나 하면 학교에 문의하셔가지고, 어, 너네 이거 충원 맞아? 충원 인원 맞아? 이렇게 한번 꼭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 충원 인원을 보실 때 좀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충원율을 중심으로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충원율. 자, 충원율 처음 들었다. 숫자 오. 음. 들어는 봤다 일. 뭔지 안다 이. 한번 오랜만에 한번 해봅시다. 음. 한 시간 넘겼는데. 음. 충원율 처음 들었다 오. 들어는 봤다. 내가 설명 뭔지 안다 이. 음. 아, 오도 있어, 오도 있어. 어, 오, 오, 오 있어, 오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충원율이 왜 중요하냐? 충원율은, 자, 자유전공, 자율전공 말고요. 자유전공. 자율전공 말고 자유전공. 위에서 두 번째 칸이죠? 어, 위에서 두 번째 칸. 위에서 두 번째 칸에 자유전공. 거기 충원이 몇 명이라고 적혀 있어요? 음, 그쵸. 이백칠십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응용 영어 통번역학과가 있어요. 예, 응용 영어 통번역학과. 그건 몇 명으로 돼 있어요? 열두 명이라고 돼 있죠. 그쵸? 열두 명이라고 돼 있어요. 음. 그러면 그냥 어디가 더 충원이 많이 됐냐라고 하면 당연히 자유전공이 충원이 더 많이 됐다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자유전공이 충원이 더 많이 됐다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자유전공은 백팔십칠 명 뽑는 데서 이백칠십일 명이 된 거고요. 응용영어 통번역은 세 명 뽑는 데서 열두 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충원율을 계산을 해보면 응용영어 통번역이 훨씬 더 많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충원율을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 모집인원 분의 충원인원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백팔십칠 분의 이백칠십일을 하면 백사십구 점 구가 나오기 때문에 저 이백칠십일이라는 숫자가 아니라 백사십구 점 구라는 숫자가 필요한 겁니다. 되셨나요? 음. 그래서 올해 자유전공이 백오십팔 명으로 줄거든요. 그럼 백오십팔 명에다가 백사십구 점 구를 곱하면 이백이십구가 나와요. 그래서 이백이십구 명이 올해 충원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예상을 하고 원서 지원을 검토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모르고 작년에 이백칠십일 명 돌았으니까 올해 백오십팔 명이어도 이백칠십구 명 돈다고 생각하고 원서 쓰는 거죠. 그렇게 검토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삼 개년 평균을 이제 삼 개년을 비교해 보면 많이 도는 애들이 계속 많이 돌거나 적게 도는 애들이 계속 적게 돌거나 이렇게 합니다. 음. 똑같이 네 명을 뽑는데 어디는 충원율이 백 퍼센트고 어디는 충원율이 이백 퍼센트다. 그럼 여기는 네 명, 네 명, 여덟 명까지 붙는 거고 여기 네 명, 여덟 명, 열두 명까지 붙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 해를 보면 아 이게 대충 아 여기는 꽤 많이 돌구나. 이렇게 잘 보면은 도는 데는 많이 도는 데는 많이 돌고요. 적게 도는 데는 적게 돌아요. 되셨죠? 음. 자, 그래서 칠월 한 달 동안은 입결 조사만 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음, <laughs> 샤랄라님, 고백이 또 나왔습니다. 아, 충원 계산하고 가는 건이었지만 재수였기에 용기 내지 못했다. 어, 어. 음. 아, 저런 말이 이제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샤랄라님 감사해요. 어. 옆으로 넓게, 그러니까 대학을 검토를 할 때 비슷한 수준의 대학을 연도별로 위아래로 넓게 동일 대학 내에서의 수준, 어, 이렇게. 어. 그리고 제가 붙, 이, 이, 이 등급이면 붙는다 떨어진다라 그랬어요. 경향이라 그랬어요. 그쵸? 경향이라 그랬죠. 그래서 흐름, 높낮이, 얘는 점점 점점 오르고 있구나. 얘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고 있구나. 얘는 거기를 유지하고 있구나 하는 흐름. 그러니까 흐름이 있냐, 높낮이가 있냐 라는 그 경향성에 초점을 맞춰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사이의 간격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쵸? 예. 그리고 충원 인원보다는 충원율을 중심으로 봐야 된다. 최소 여덟 개 대학 이상의, 아, 끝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오늘 두 시간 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아직, 아직 더 남았어. 어, 정말, 정말 좋은 게 하나 남았어. 잠깐 기다리세요. 두 개 남았어. 정말 좋은 게. 정말 좋은 게 두 개 남았어. 이게 마, 마무리 같지만 마무리 아니에요. 음. 아, 원래는 이제 마무리라고 생각해서 다 나가시면 이제 아, 우리끼리 하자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안 나가고 계시네 다들. <laughs> 자, 그리고 이거를 모두 뭘 해둬야 되냐? 기록을 해둬야 돼요. 기록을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 이게 처음 할 때는 다 막막하잖아. 아, 그쵸? 처음 할 때는 다 막막하잖아요. 다 막막하니까 이걸 어떻게 기록할 거냐. 이게, 이게 막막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어, 그쵸? 예, 이런 거 드렸잖아요. 요렇게 생긴 거. 그쵸? 요렇게 생긴 거. 전형명, 모집단위, 모집인원, 경쟁률, 충원인원. 그래서 계산하니까 충원율이 어떻다. 뭐 이렇게. 그쵸? 예. 이걸, 이거는 삼 년치가 다 보이는 거야. 이렇게 삼 년치가 다 보이는 거야. 한 장에. 한 장에 삼 년치가 다 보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가천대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컷을 발표하거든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 컷이 있고, 고대 같은 경우는 아까 총 합격자 기준에 칠십 퍼센트 컷이 나오잖아요. 그럼 총 합격자 기준에 칠십 퍼센트 컷도 여기다 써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팔백육 화에 가면은 입결 기록용이 있는 겁니다. 음. 어, 캐런님, 그건 또 나중에 드릴 거예요. 수시지원 전략표는 또 드릴 겁니다. 수시지원 전략표는 이제 요것들을 이렇게 검토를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이렇게 모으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투스밴드 팔백육 화에 오시면은 저 파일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한 방에 삼 개년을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너무 깨알 같아가지고 이거를 보기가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연도별로 한 장씩, 음, 연도별로 한 장씩, 어, 연도별로 한 장씩 할 수 있는 저 파일을 따로 드렸잖아. 음. 그래서 연도별, 저, 전 이제 에이포 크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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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걸 쓰시면 된다. 저기다가, 저기다 기록하시면 된다. 자꾸 머릿속에만 생각하면 안 돼요. 저거를 저렇게 자꾸 써, 써서 놔둬야 돼요. 그리고 내가 쓰면은 아깝거든. 예, 내가 쓰면 아, 쓰, 그게, 이게 아깝거든. 그러니까 정보를 한 번 더 보고 한 번 더 해석하려고 하고 막 이런 게 됩니다. 이거는 빨리 이수경 원장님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 이수경 원장님 머리에서 나온 겁니다. 예, 이수경 원장님이 요, 요, 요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음. 정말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예, 실질적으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시면, 제가 늘 말씀드리죠. 그쵸? 예. 세상에서 제일 깐깐하고 절실한 입시 전문가는 학생과 학부모입니다.